반갑습니다. 손선장 인사드립니다. 예, 오랜만에 동상 한번 찍어야 이유가 있겠지. 자, 아, 보시겠습니다. 오늘 준내만건 출항했고, 준내만건. 자, 씨알이 이런 게, 예, 이런 게, 이런 게 이만큼 잡힙니다. 어, 보면은 어, 이 허리가 흰 아들도 많이 보이고야. 자, 보이지야? 자, 씨알이 장거도 좀 나오긴 하는데,
장기 장기 뭐 이 그 풀치보단 크더라.
어, 어, 장기, 야, 들었지?
장기 두 집안. 예.
예. 우리 상인께서 지금 단, 장기 두 집안이랍니다. 두 집안. 약 한 시간 십 분에서 이십 분 어, 정도 사이 나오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런 깔치가 잡힙니다, 지금. 자, 요진다 많이 담을기라고 얼음을 안 넣고 시작을 하셨어요. 어. 얼음 조금 넣고 시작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는 only 루어만 하신 분, only 루어만 하신 분, 잔챙이 다 살려주고 큰 거만 하고, 그 다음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외바늘 채비, 아, 우리 지금 텐빈이라 부르지, 이게 헐 났습니다. 빠른 회수, 채비를 빠르게 회수를 하면서 채비 엉킴도 적고, 그 다음에 한 마리 물면은 바로 빼올리고, 한 마리 물면 바로 빼올리고, 이게 오늘 조과의 뭐 핵심이라 볼 수 있지. 우리 초보 조사님들 텐빈으로 마리 사러 오십시오. 자, 한번 더 보시고 내일도 나갑니다. 오세요.